저렇게 프로입니다. Walmart LPGA Championship 이천십구 년 코스 공략 두 번째 시간입니다. 사백삼십일 야드 파포홀, 긴 파포홀이죠. 왼쪽에 페어웨이 벙커가 이백오십팔에서 삼백일 야드까지 걸쳐 있습니다. 오른쪽은 티잉 그라운드부터 그린까지 작은 water hazard가 도랑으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페어웨이를 잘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페어웨이를 잘 지켜도 남게 되는 거리가 백칠십 야드 또는 핀의 위치에 따라서 이백 야드 이상 남게 됩니다. 그린은 앞에서 뒤쪽으로 사십일 야드 길죠. 앞쪽은 좌우폭이 이십 야드고 뒤쪽은 십 야드로서 좁아집니다. 역시 왼쪽에 greenside 벙커가 하나 있고요. 오른쪽은 그린을 벗어나면 그린의 fringe area가 water hazard로 급하게 흘러내릴 수 있도록 설계되어져 있습니다. 핀의 위치에 따라서 정확한 그린 공략을 하는 것이 이번 사 번 홀의 큰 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water hazard의 모습과 측면의 경사도의 모습을 함께 보고 계십니다. 오 번 홀이죠. 삼백사십팔 야드 파포 홀, 짧은 듯한 홀입니다. 하지만 현재로 보면은 약 백 야드 남겨놓은 지점에서는 그린은 오른쪽 water hazard를 넘겨치게 되는데 티샷에서 방향을 선택하는 필요가 있습니다. 왼쪽에 벙커가 있고 페어웨이 중간에 벙커가 있는데 티샷을 하면 특별한 무리 없이 넘어가는 거리에 있습니다. 아, 그린을 공략을 하게 되는데 그린은 이십팔 야드 쪽 위쪽으로 그리고 삼십이 야드까지 전장이 만들어져 있고요.
음.
오른쪽 중간에 greenside 벙커, 왼쪽에 후미 뒤쪽으로 greenside 벙커가 있습니다. 그린은 많이 올라와 있는 편입니다. 삼, 사 야드 오르막을 계산하게 되는데 역시 그린 앞에서 십오 야드까지는 내리막이, 아, 오르막이 아주 심합니다. 볼이 급하게 내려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약 이십사 야드 뒤쪽으로는 평평한 편인데 중간에 다시 아, 그린의 경사도가 홀 아래쪽으로 흘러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단 그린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중간 지점에 볼을 잘 떨궈도 스핀양이 걸리면 그린 앞까지 흘러내리는 거리가 약 한 칠, 팔 야드 이상 흘러내리게 되죠. 육 번 홀입니다. 백팔십 야드 파삼 홀. 어, 티잉 그라운드 보게 될 때는 그린 앞쪽에 벙커, 좌우측 후미 쪽으로 greenside 벙커가 있는데요. 중심에서 뒤쪽으로는 이어지는 water hazard가 있습니다.
그린의 경사도는 삼십삼 야드 전장에서 왼쪽으로 이십 야드, 오른쪽으로는 십일 야드까지 그린 앞쪽으로 약간 경사도가 흘러내립니다. 핀의 위치에 따라서 굉장히 난이도가 있을 수 있는 홀이고요. 그리고 바람이 불게 되면 어, 티샷 공략하는데 매우 부담을 많이 가질 수 있는 홀이 바로 이 육 번 홀입니다. 전장은 삼십삼 야드고요. 좌우폭이 가장 큰 곳은 이십칠, 팔 야드, 앞쪽은 좁고 뒤쪽도 좁은 편입니다. 중간에 그린만 굉장히 넓은 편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육 번 홀에서는 그린 주변에서 연습을 많이 사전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코스 공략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 번 홀, 오 번 홀, 육 번 홀을 진행하면서 사 번 홀이 상대적으로 코스 스코어 관리하기가 어렵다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오 번 홀은 무난하지만 그린이 어려웠고 육 번 홀은 아, 롱아이언을 잡히게 되는 파쓰리 홀로서 굉장히 쉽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 공략 두 번째 시간이 점수 관리에 조금 더 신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고맙습니다.